안녕하세요. 오르가니스트 안지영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또 카톨릭 어, 교회 부활 타종 때 치는 오르간 연주곡 소개해 드릴게요. 지난번 건 초급이었고 한 이십 초 조금 넘었었는데 이번 거는 제가 쳐보니까 한 삼십오 초, 삼십육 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길이상으로는 얘가 더 낫고, 그리고 연습을 지난 거 본, 지난번 거보다는 약간 더 해야 되는 중급 정도 되겠습니다. 역시 제가 어, 성가대가 부르는 대영광송이 이문근 신부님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가정을 해서 이거를 어, 썼어요. 만약에 모차르트나 뭐 하이든이나 다른 라틴어 미사를 부른다고 하시면 그 조에 맞게 이거를 다시 한번 그려보셔요. 그래서 올려보세요. 그것도 공부가 되실 테니까. 일단 저는 그래도 요즘 라틴어 미사를 많이 못하게 하는 본당들도 많다고 해서 A 플랫 메이저, 이문근 신부님의 대영광송을 부른다는 전제하에 또 A 플랫 메이저로 어, 곡을 써봤습니다. 자, 이 A 플랫 메이저를 갖다가 처음에 그냥 리듬감 있게 리듬만 바꿨어요. 이렇게 이제 쭉 올라가시는데 발은 더블 페달이 좋은데 어, 더블 페달로 이렇게 가기엔 내가 허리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페달 누르셔도 됩니다. 그리고 오, 오른손은 팔분음표 두 개, 왼손은 그냥 사분음표를 찍어주시면 돼요. 좀 더 빨라야 되는데 연습이니까 지금. 그리고 하나 올라가서 그 다음에 레 플랫으로 가서 여기서 약간 마이너로 바뀝니다. 여기서는 그 C의 플랫을 잘 보셔야 돼요. 발은 그냥 멀러, 머물러주고 여기도 빰빰빰빰 마지막에 딴딴딴딴딴따랑 고기를 조금 따서 빰빠바바 한 다음에 요렇게 끝나긴 아쉬워서 발 라를 그대로 누른 채 어, 여기 붙임줄이 빠졌네요. 라시레미라는 현대 화성을 써서 그리고 여긴 악보를 잘 봐주셔야 돼요. 솔에 플랫하고 솔 디리리 그 다음에 레, 레 제자리, 미 제자리, 라 플랫만 놓고 시도 제자리 한 다음에 다시 미로 살짝 올라와서 딴딴딴딴딴딴 이 자리에서 왼손에 미에서 미 플랫으로만 가십니다. 하면 바로 A 플랫이 돼요. 빰빰빰빰빰빠밤 그냥 끝내기 아쉬워서 여기도 약간 여기서 노래 빰빰빰 빰, 빰. 중간에 어려우셔서 그 더블 페달 안 하셨더라도 이 맨 끝에 부분 정도까지는 더블 페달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음, 그 이 다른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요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 마디에 임시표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것만 따로 왼손 어떻게 가야 되는지 연습을 하시고 이거를 그 스케일을 들어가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겠지만 지난 것보다는 조금 어려우니까 제가 그냥 중급이라고 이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때도 말했지만 풀 스탑으로 다 꺼내셔가지고 어, 이렇게 한번 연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그때도 말했지만 지금 사순이라 제가 성당 파이프 오르간으로 너무 크게 치기가 좀 그래서 어, 그냥 여기서 예시 연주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. 네.